남편이 발음을 뼈 그이스.
증거 찾아야 돼. 여기 분명히 있을 거야. 빨리 찾아야 돼.
미안해요.
우편함을 열었어요. 평범한 오후였죠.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던 익명의 봉투 하나가 제 인생을 바꿔놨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사연은 정말 조심스러운 이야기예요. 한 장의 사진이 어떻게 가족을 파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의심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보여주는 사연이거든요. 서울에 사시는 김미라님, 실화 사연입니다. 결혼 10년 차 평범한 주부였어요. 남편 박진우 씨와 딸 하나, 행복한 가정이었죠. 2025년 9월 어느 날이었어요. 우편함에 익명의 봉투가 있었어요. 받는 사람, 박진우 부인에게. 발신인 없이요. 봉투를 열었는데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남편이 젊은 여자와 손을 잡고 걷는 사진이었죠. 카페 앞에서 찍은 것 같았어요. 두 사람은 웃고 있었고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졌어요. 이게 뭐지? 그날부터 김미라 씨의 악몽이 시작됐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이야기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제 이름은 김미라예요. 올해 45이죠. 남편 박진우 씨와 결혼한 지 10년 됐어요. 딸 지민이는 9살이고요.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행복했죠. 남편은 회사원이에요. 월급쟁이고요. 저는 전업주부였어요. 특별히 문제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2025년 9월 15일, 그날 모든 게 바뀌었어요. 오후 3시쯤이었어요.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왔죠. 우편함을 열었는데 흰 봉투가 있었어요. 받는 사람, 박진우 부인에게. 손으로 쓴 글씨였어요. 발신인은 없었고요.
뭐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집에 들어가서 봉투를 열었어요. 그 안에 사진 한 장이 있었죠. 남편이 젊은 여자와 함께 있는 사진이었어요. 카페 앞에서 찍은 것 같았어요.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웃고 있었죠. 여자는 20대 후반쯤 보였어요. 예쁜 얼굴이었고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이게 뭐야? 손이 떨렸어요. 사진 뒷면을 봤어요. 당신 남편이 다른 여자와 손잡고 있는 사진입니다. 빨간 펜으로 쓴 글씨였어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졌어요. 저녁 7시쯤 남편이 퇴근했어요. 다녀왔어? 응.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다르게 보였죠. 저 사람이 바람을 피웠어? 그 여자는 누구야? 저녁 식사를 했어요. 말이 없었어요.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표정이 안 좋은데? 괜찮아. 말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말해요? 당신 바람 피우는 사진 받았어. 라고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옆에서 자는 남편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10년을 함께 살았는데 나를 배신했어? 다음 날 친구 혜진이한테 전화했어요. 혜진아, 나 좀 만날 수 있어? 왜? 무슨 일 있어? 응, 급해. 카페에서 만났어요. 사진을 보여줬죠. 헐, 이게 뭐야? 어제 집으로 왔어, 익명으로. 진우 오빠가 바람? 모르겠어. 혜진이가 사진을 자세히 봤어요. 근데 이 여자 누구야? 젊네. 모르겠어. 미라야, 이거 확실히 해야 돼. 어떻게? 증거를 더 모아. 그리고 변호사 상담 받아봐. 변호사? 응, 위자료 받을 수 있어. 그날부터 제 마음속에 복수심이 싹 텄어요. 그 다음 주부터 저는 남편을 감시하기 시작했어요. 휴대폰을 몰래 확인했죠. 하지만 이상한 게 없었어요. 문자도 통화 기록도 깨끗했어요. 지웠나? 의심만 커졌어요. 혜진이 말대로 변호사 상담을 받으러 갔어요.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앉으세요. 중년의 여자 변호사였어요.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런 경우 위자료를 받을 수 있나요? 변호사가 사진을 봤어요. 이혼은 원치 않으시고 보상만 원하시면 불륜 상대를 대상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네, 남편의 외도를 알았어도 자녀 양육이나 경제적인 문제로 이혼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엔 불륜 상대를 대상으로 위자료 소송을 내서 경제적인 배상을 받는 사례가 늘고 있죠. 그렇군요. 증거가 더 필요하긴 하지만 이 사진만으로도 시작은 할 수 있어요. 집으로 돌아왔어요. 마음을 굳혔죠. 복수하자, 그 여자한테. 며칠 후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요즘 회사 일 많아? 좀. 야근 많이 해? 가끔. 혹시 회식 같은 거 있어? 왜? 그냥 몸 상하지 말라고. 알았어. 거짓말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믿을 수 없었어요. 그 사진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10월 첫째 주였어요. 남편이 늦게 들어왔어요. 밤 11시쯤이었죠. 왜 이렇게 늦어? 회식 있었어. 누구랑? 회사 사람들. 그래. 술 냄새가 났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거짓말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남편 자켓을 확인했어요. 주머니에 영수증이 있었어요. 카페 영수증이었죠. 사진 속 그 카페였어요. 역시 증거가 하나 더 생긴 거예요. 혜진이한테 전화했어요. 혜진아, 증거 더 나왔어. 뭐? 카페 영수증. 헐, 그럼 확실한 거 아니야? 응. 미라야, 이제 결정해야 돼. 어떻게 할 거야? 소송 준비할 거야. 진우 오빠한테는? 아직 말 안 할 거야. 왜? 증거를 더 모을 거야. 그리고 그 여자가 누군지 알아낼 거야. 복수심이 불타올랐어요. 10월 중순이었어요. 집에 손님이 왔어요. 초인종이 울렸죠. 누구세요?
언니, 저예요. 수진이요. 시동생 수진이었어요. 남편의 여동생이죠. 28살, 대학원생이에요. 어, 수진아, 들어와. 언니, 안녕하세요. 밝은 얼굴이었어요. 무슨 일이야? 엄마가 언니 드리라고 선물 보내셨어요. 그랬구나. 고마워. 제가 이 근처 올 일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그래, 차라도 한잔 하고 가. 거실에 앉았어요. 커피를 내왔죠. 수진아, 설탕 넣을까? 아니요, 전 안 넣어요. 그래. 그때였어요. 수진이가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참, 언니, 지난번에 오빠랑 카페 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뭐? 수진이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사진이 여러 장 있었어요. 그런데 그중 한 장이 익명으로 받았던 그 사진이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이게, 네? 왜요? 이 사진 언제 찍은 거야? 지난달이요. 오빠가 시간 있을 때 만나서 진로 상담 받았거든요. 진로 상담? 네, 제가 취업 고민 있어서요. 오빠한테 조언 들으러 갔어요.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어요. 그럼 이 사진이... 네, 오빠랑 저예요. 왜요? 아니야. 숨이 막혔어요. 그럼 사진 속 여자가 수진이었어? 시동생이었다고? 시동생은 결혼 전에 유학을 가서 외국에서 생활하고 있어서 얼굴을 본 적이 없었어요. 2개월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 생활할 거라고 남편한테 얘기만 들어서 전혀 사진 속의 여자가 시동생일 거라는 생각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언니, 괜찮으세요? 얼굴이 하얘요. 아니야, 괜찮아. 그럼 전 이만 갈게요. 과제 해야 해서요. 그래, 조심히 가. 수진이가 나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이럴 수가. 모든 게 오해였어요. 불륜이 아니었어요. 그냥 오빠와 여동생이 만난 거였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변호사 상담도 받았고 소송 준비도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남편한테 이미 너무 차갑게 대했어요. 어떡하지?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했어요. 다녀왔어? 어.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저녁 식사를 했어요. 침묵이 흘렀죠.
여보, 요즘 왜 그래? 뭐가? 한 달 전부터 이상해. 말도 없고 표정도 안 좋고. 무슨 일 있어? 말할 수 없었어요. 당신을 의심했어? 라고요? 사진 받고 불륜인 줄 알았어? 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야. 거짓말, 뭔가 있잖아. 정말 아니야. 남편이 한숨을 쉬었어요. 미라야, 우리 10년을 살았잖아. 뭐가 문제든 말해줘. 내가 뭘 잘못했어? 눈물이 났어요. 내가 미안해. 왜? 당신을 의심했어. 뭘? 사진을 꺼냈어요. 이거 한 달 전에 받았어. 익명으로. 남편이 사진을 봤어요. 이게 뭐야? 당신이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우는 줄 알았어. 뭐? 그래서 복수하려고 했어. 변호사 상담도 받았어. 남편 얼굴이 굳었어요. 미라야, 이 사진 속 여자가 누군지 알아? 수진이지. 오늘 알았어. 그럼 왜 지금까지? 미안해. 정말 몰랐어. 남편이 화를 냈어요. 미라야, 왜 물어보지 않았어? 의심하기 전에 나한테 물어봤으면 됐잖아. 미안해. 한 달 동안 나를 의심하고 차갑게 대하고 변호사까지 찾아갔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 다야? 남편이 소파에 털썩 앉았어요. 믿을 수가 없네. 그날 밤 남편은 따로 잤어요. 그 다음 날부터 남편은 저를 피했어요. 말도 안 했고 눈도 안 마주쳤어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여전히 냉랭했죠. 딸 지민이가 눈치챘어요. 엄마, 아빠랑 싸웠어? 아니야. 거짓말. 아빠가 요즘 안 웃어. 엄마가 잘못해서 그래. 뭘? 어른들 일이야. 지민이가 울었어요. 엄마, 아빠랑 화해해. 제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혜진이한테 전화했어요. 혜진아. 왜? 무슨 일 있어? 다 오해였어. 뭐? 사진 속 여자 시동생이었어. 헐. 내가 남편을 의심했어. 한 달 동안.
미라야, 이제 어떡해. 남편이 날 안 봐. 혜진이가 한숨을 쉬었어요. 미라야, 솔직히 네가 확인을 안 한 게 문제야. 알아. 의심하기 전에 물어봤으면 됐잖아. 그게 안 됐어. 배신당한 것 같아서. 그래도. 전화를 끊었어요. 혼자 울었죠. 내가 뭘 한 거지? 며칠 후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미라야, 나야. 네, 어머니. 진우한테 들었어. 네가 진우를 의심했다며? 죄송해요. 미라야, 결혼 생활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았니? 의심하기 전에 확인해야지. 왜 그랬어? 저도 모르겠어요. 진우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 죄송해요. 미안하다고 다가 아니야. 어떻게 할 거니? 모르겠어요. 시어머니도 실망하신 것 같았어요. 10월 말이었어요. 혜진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미라야, 나 할 말 있어. 뭐? 만나자. 중요한 얘기야. 카페에서 만났어요. 혜진이 표정이 심각했어요. 미라야, 미안해. 왜? 그 사진 말이야. 응? 내가 보낸 거야. 세상이 멈췄어요. 뭐라고? 미안해. 내가 보냈어. 왜 그런 짓을. 혜진이가 고개를 숙였어요. 질투났어. 뭐? 너는 좋은 남편 있고 예쁜 딸 있고 행복해 보였어. 근데 나는 남편이 정말 바람피웠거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너도 나처럼 불행해졌으면 했어. 그래서
그래서 내 인생을 망친 거야?
눈물이 났어요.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미라야, 정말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내 남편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알아? 내 딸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아냐고.
미안해. 넌 친구가 아니야. 괴물이야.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다신 연락하지 마.
카페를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진실을 알았어. 뭐? 그 사진 혜진이가 보낸 거야. 뭐? 모든 걸 설명했어요. 남편도 충격받았어요. 미친 거 아니야. 미안해. 내가 확인을 안 해서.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남편이 한숨을 쉬었어요. 그날 밤 남편이 말했어요. 미라야. 음? 나도 잘못했어. 뭐? 너한테 미리 말했어야 했어. 수진이 만났다고. 그랬으면 오해 안 했잖아. 아니야. 내가 물어봤어야 했어. 우리 둘 다 잘못했어. 미안해. 나도 미안해. 그날 처음으로 남편과 안아줬어요. 한 달 만이었죠. 며칠 후 수진이가 집에 왔어요. 언니, 저 때문에 오해하신 거 오빠한테 들었어요. 미안해, 수진아. 아니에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했어요. 괜찮아. 언니, 저 때문에 힘드셨죠? 아니야. 내가 멍청해서 그래. 용서해 주세요. 수진이가 뭘 잘못했어. 내가 잘못한 거지. 세 사람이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오랜만에 웃었죠. 지금은 2025년 11월이에요. 남편과 다시 예전처럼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 상처는 남아 있어요. 서로에게요. 혜진이와는 연락 끊었어요. 용서할 수 없었거든요. 여러분, 한 장의 사진이 가족을 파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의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제 알겠어요. 저는 남편을 의심하기 전에 물어봤어야 했어요. 이 사진이 뭐야? 설명해줘. 그랬으면 모든 게 괜찮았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의심했고, 복수를 생각했고, 가족을 거의 잃을 뻔했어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이라면요. 의심하기 전에 확인하세요. 물어보세요. 대화하세요. 그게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그리고 악의적으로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하려는 사람들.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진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좋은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가족을 믿으세요. 의심하기 전에 확인하세요. 그게 사랑이에요. 이 이야기는 의심과 확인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연이었습니다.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은 대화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편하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